오늘 말씀의 또 내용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는 순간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아마 유아부 때부터나 주일학교 때부터 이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비그리스도인들도 홍해의 기적 이야기는 그들이 믿던지 안 믿던지 여전히 그 사람들은 다 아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수많은 과학자들과 고고학자들이 이 홍해의 기적에 대해서 알고자 수많은 연구가 진행되고 여태까지 많은 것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익숙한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에게 새롭게 깨닫게 하신 내용과 은혜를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보면서 나누고자 합니다. 아주 빠르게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야곱의 가족이 요셉으로부터 이제 구원을 받고 애굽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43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 한 가족에서 한 민족으로 애굽 땅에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긴 시간 때문에 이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왕, 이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지는 것을 견제하면서 이제 그들을 노예로 삼아 심하게 괴롭혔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그 언약을 위해서 모세라는 사람을 택하셔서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애굽 땅에서 그 가나안 땅으로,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기로 하십니다. 애굽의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10가지 재앙을 다 경험하고 바로 왕의 항복으로 드디어 애굽 땅에서 나오게 되면서 이제 그 길을, 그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나안 땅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길을 두시고 상당히 저희의 생각으로는 어쩌면 엉뚱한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 이유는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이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어서 그들을 만나게 되어 전쟁을 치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까 하셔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역시 우리 하나님은 완벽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잘 아셔서 더 완벽하고 완전한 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선 아닐 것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기 전에 두 가지 장소로 인도를 하셨는데 어디로 인도하셨는지 말씀을 통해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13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라고 나옵니다. 첫 번째로 주님께서 인도하신 곳은 에담이라는 곳입니다.
에담이라는 지역의 의미는 갇힌 곳입니다. 지형의 특정상 사방이 산과 바다로 요새로 둘러싸여서 빠져나갈 수 없는 그런 갇힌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명하셔서 14장 2절에 나오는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십니다. 이곳이 두 번째 장소, 바로 홍해를 건너게 되는 장소입니다. 첫 번째로 인도하신 곳이 어디였죠? 에담입니다. 바로 갇힌 곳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곳을 가게 된 순간 알았을 겁니다. 아, 빠져나갈 곳이 없다. 우리는 갇히게 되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셔놓고 다시 갇히게 하셨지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에담은 아직 애굽 땅 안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도 여기까지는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갇히긴 했지만 아직 애굽 사람들에게 눈에 띄는 장소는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두 번째로 그들을 인도하신 곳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믹돌은 히브리어로 초소탑을 의미합니다. 애굽이 자신들의 노예들을 감시하는 아주 중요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믹돌 사이와 또 바알스본 맞은편 그 사이에 진을 치게 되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잘 보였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장소가 바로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장막을 친 곳은 바알스본 맞은편입니다. 이 바알이라는 단어는 저희에게 너무나 익숙한 단어죠. 바알은 말 그대로 주인이라는 뜻이고 스본은 지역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바알스본은 그 지역의 태풍의 신으로 알려져 있고 고대 이집트 문서에도 기록되어 있는 가나안 지역의 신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바알 신을 섬기는 곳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보자면 지금 이스라엘이 있는 곳은 지금 어디인가요? 지금 400년이 넘도록 자신들을 괴롭히고 자신들을 지금 죽이러 오고 있는 애굽과 가나안 지역의 바알 신을 숭배하는 곳, 그 정가운데에 현재 놓여져 있습니다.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을 잘못 찾아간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가장 가지 말아야 할 곳에 지금 간 듯합니다. 여기서 잊지 않아야 하는 것은 13장 21절을 함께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라고 기록합니다. 그 말은 즉슨 이 모든 상황을, 이 모든 길을, 이 장소를 하나님께서 앞에서 가시며 그들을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럼 대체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곳으로, 이 위험한 곳으로 인도하셨을까요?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의 본문 말씀 14장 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애굽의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이 땅으로, 그곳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당시 최고의 국력을 가졌던 애굽, 그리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면서 마주치게 될 바알신을 섬기는 그 문화 앞에서 하나님이 참된 창조주이심을, 참된 여호와이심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 앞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알게 하셨나요? 우리가 모두 다 아시듯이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건너가게 하심으로 그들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드는 질문은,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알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당연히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알고 있어야 하지 않았을까요? 자신들의 고통의 외침을 들으셔서 애굽으로부터 자유케 하신 하나님, 10가지 재앙을 다 경험하면서 결국에 그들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 지금 눈앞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그 백성들은 경험했고 보고 있고 함께하고 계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딱 자신들이 경험한 것들까지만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 눈앞에 보이는 것은 지금 바다가 그들의 앞을 가로막고 있고 바로 왕의 군대가 자신들의 뒤를 막고 있는 것만 보인 것입니다. 그 백성의 반응들은 14장 11절과 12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라고 모세에게 원망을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이 원망은 단순히 모세에게 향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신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모세를 통하여서 지금 하나님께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우려했던 것은 뭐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을 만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을 돌아갈까 하여 이곳으로 인도하셨는데 블레셋 사람들을 만나면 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패배자의 군대를 다시 두려워하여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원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돌이켜 패배자의 발 아래로 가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답답했습니다. 아니, 자신들이 방금 이겨서 자유케 된 애굽 군사들이 대체 뭐가 두렵다고, 뭐가 무서워서 지금 하나님께 원망하고 있고 다시 애굽 사람을 섬기겠다고 하는 건지 제가 개인적으로 묵상했을 때 이해가 처음에 안 됐습니다. 근데 계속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묵상할수록 자꾸 제 자신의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이미 이 세상으로부터 승리하신 하나님이 저의 삶을 분명히 인도하고 계시는데 세상이 주는 수많은 문제들이 제 앞에 그리고 제 뒤에 가로막고 있을 때 그것들을 이미 이기신 하나님께 원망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마음을 돌이켜, 나의 시선을 돌이켜 이미 패배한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며 그것이 나의 삶을 책임져주고 인도할 수 있을 거란 마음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것들과 씨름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많이 실망과 절망에 빠졌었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에도 저와 같은 연약함이 계속해서 드러나고 씨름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앞날의 두려움, 재정적인 불안함, 인간관계로부터 오는 실망감, 이 세상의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갇히게 하고 앞에서 뒤에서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이 다음 말씀이 저에겐 너무나 큰 위로와 승리의 선포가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14장 13절에서 14절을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이 말씀을 좀 자세하게 드려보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맨 처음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믿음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앞에는 자신들을 가로막고 있는 바다가, 뒤에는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그 애굽의 군사들을 볼 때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고 어떻게 절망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것들을 보지 말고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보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않을 용기와 믿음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음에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당장 창과 방패를 들고 유리하고 전략적인 진영을 펼쳐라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만히 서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라 라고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눈앞에 있는 문제들과 해결되지 않는 것들, 그 두려움들이 당연히 우리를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합니다. 뭔가를 해야 할 것 같고 해결해 내야 할 것 같고 우리 손에 창과 방패를 쥐고 유리한 진영을 갖춰서 그것들을 우리의 힘으로 이겨내고 뚫어내야 하고 돌파구를 찾아서 전진해야 할 것 같을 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살아 역사하길 소망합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가만히 서는 믿음을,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을 보는 믿음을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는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삶을 집어삼키고 있는 그 문제들을 우리가 다시 바라보지 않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우리를 괴롭히고 두렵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더 이상 우리에게 보여지지 않고 우리를 두렵게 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불안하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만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제 모세가 지팡이를 들 때 이제 홍해가 바로 딱 갈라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지나기만 하면 됩니다. 함께 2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자, 물이 갈라져서 마른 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다 가운데로 지나갔죠. 근데 여태까지 제가 놓쳤던 한 부사가 있습니다. 그 부사는 바로 밤새도록이라는 부사입니다. 우리가 이집트의 왕자에서 그 영화에서 봤던 것처럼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고 지팡이로 딱 쳤을 때 멋지게 물이 쫙 갈라진 게 아니었습니다. 밤새도록 하나님이 그 모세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게 하셨다는 겁니다. 제가 모세였다면 많이 뻘쭘했을 것 같습니다. 멋있게 구원을 보라 라고 하고 딱 손을 내밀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과연 밤새도록 모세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마음이었을지 되게 궁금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놓쳤던 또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큰 동풍이라는 겁니다.
동풍은 이제 동쪽에서 서쪽으로 부는 바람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지형적으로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서쪽에서 동쪽으로 건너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동풍이라는 부는 것은 동풍이 불면서 물이 갈라지게 된다는 이 말은 저 바다 너머에서부터 물이 갈라지면서 마른 땅이 됐다는 겁니다. 그 말인즉슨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그 순간에 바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들을 구하기 위하여 바다를 가르고 있는 것도 모른 채 밤새도록 그 밤을 지새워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계신 거였나요? 저 너머에서, 저 동쪽 끝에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그들을 위하여 강하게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이 깨달음이 어떻게 보면 저희의 상황과 너무 비슷하지 않나요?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상황을 해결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모든 염려들을, 두려움을 물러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도 보고 원망도 해보고 기도해봐도 도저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다시 아까의 이스라엘 백성처럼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다시 애굽을 섬기겠다고 하는 저희의 모습도 종종 많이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놀랍고 명확한 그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그분의 열심으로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우리 눈앞에서 일하지 않다고 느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저 끝에서, 저 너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길을 내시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용기를 얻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있는 그 바다를 가르셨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다시 한번 요구하십니다. 그 믿음의 요구는 이 바다를 그 가운데로 향해 걸어 나아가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바다를 건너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그들을 밀어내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자신의 발걸음을 내디뎌서 그 바다 가운데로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 가운데로 걸어갈 때에 두렵지 않았을까요? 또 뒤를 둘러보게 되고 옆을 보게 되고 또 위로 높게 솟아있는 그 바다를 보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들 앞에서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저 너머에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걸음을 나아갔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막힌 길을 여시고 바다 가운데로 걸어오라 하실 때 우리도 우리의 발걸음을 옮겨서 그 길로 걸어 나아가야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를 감싸고 있는 그 큰 바다가 우리를 언제든지 집어삼키려고 하는 것 같고 우리의 연약함이 늘 우리를 흔들고 불안하게 하겠지만 이 길을 여신 분도, 이 길 앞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고 담대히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홍해를 건넌 후에 다시 바다를 닫으셔서 애굽 군사들을 잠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도 남지 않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애굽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앞으로 만나게 될 바알신을 섬기는 그 문화 앞에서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심으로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31절에 나오듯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호와를 알게 되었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순간 이후로 정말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전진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수많은 유혹에 또 넘어지고 하나님을 또 원망하고 결국 그 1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는 못하는 그 절망을 맞이하게 되지만 그 바다 가운데로 걸어간 그 믿음의 한 걸음이 그리고 그 다음 한 걸음이 또 그 다음 한 걸음을 내딛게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그 다음 세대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함께 배우고 함께 알게 됐을 겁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단련시키시고 빚어가시면서 결국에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시고야만은 그 하나님의 완전한 인도하심을 계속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나라들도 하나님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늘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 때에는 믿음의 발걸음을 아주 당차게 내딛습니다. 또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을 돌이키는 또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늘 우리의 힘을 빼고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기쁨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주변과 이 세상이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복입니다. 하루하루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아가는 그 복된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